남자는 불현듯 생각한다. 감자 한 알로 만드는 바삭쫄깃 포테이토 치즈칩을 만들어보자.
가성비도 맛도 최최고.
남자는 먼저 감자 껍질을 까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고 청양고추도 한 개 다져준다.
튀김의 느끼함을 잡아주니 고추 하나 정도는 필수. 매운맛 좋아하시면 두 개도 good.
벌써 재료 준비 끝.
완전 초간단.
요리극장 구독할 만하지 않아?
음, 글쎄 어떨까나.
감자를 보울에 담고 물 반 컵에 랩을 씌워 렌지에 육 분간 돌려준다.
구멍 안 내면 렌지 안에서 빵 터집니다.
이제 다 익은 감자를 체망으로 걸러 곱게 갈아준다.
감자가 덩어리치지 않아야 부드럽게 즐길 수 있으니 최대한 곱게 갈아줍니다.
간 감자에 전분 한 큰술 반 정도 넣고 잘 섞어준다.
한 큰술만 넣고 농도 체크 후 좀 더 넣어도 좋습니다.
그 위로 모짜렐라 치즈 투하. 다진 고추도 추가해 반죽을 만들어준다.
소금도 한 꼬집 넣어주세요. 저는 빼먹었지만.
도마에 전분가루 조금 뿌리고 반죽을 밀대로 밀어 펴준다.
점도가 약하니 살살. 너무 얇지 않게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로 만들어줍니다.
밀대로 펴놓은 반죽을 기호에 맞게 칼로 썰어준다. 남은 반죽으로 한 번 더 반복.
이렇게 빠르게 요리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.
그니까요. 식용유를 달궈 중약불로 줄이고 반죽을 투입한다.
너무 센 불에 튀기면 반죽이 금방 타고 서로 붙어버립니다.
그 모습을 몸소 실천하고 있군요.
하하하. 그러네요.
반죽이 노릇하게 익으며 부풀어 오르면 바로 빼서 기름을 빼준다.
남은 반죽들도 빠르게 튀겨 식혀주면
바삭하고 쫄깃한 포테이토 치즈칩 드디어 완성이다. 남자는 케찹에 듬뿍 찍어 한 입 먹어보고 감탄을 금치 못하는데.
바삭한데 부드러운 감자의 맛에 일 감탄. 감자 사이사이 느껴지는 치즈의 고소함에 이 감탄. 전분으로 쫄깃한 식감도 추가되어 삼 감탄.
감탄 삼창하시겠습니다.
감탄, 감탄, 감탄.
감탄, 감탄, 감탄.